자, C 구십구 번에 대한 조금 다른 접근 방식입니다. 자, 먼저 요 친구를 x로 미분합니다. f prime x 플러스 y고 합성함수 미분법, 이거 미분해서 밖에 곱해봤자 일입니다. f prime x고 fy는 싹 다 사라지죠. 그 다음에 x로 미분 중이니까 일 차항 사라지고 계수만 남습니다. x에다가 영을 대입하면은 f prime y는 f prime 제로 플러스 이와이고요. y를 다시 x로 바꾸면 우리는 도함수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. 다음에 이 극한이 분모가 영이니 분자가 영이 돼야 하고, 그러니 에프일은 에프 프라임 일이라는 결과를 얻습니다. 영분의 영인데 극한값을 구하려고 하니 로피탈 정리로 분모를 미분하고 이엑스, 분자를 미분하면 이쪽에 f prime x 마이너스 f 이계도 함수가 들어옵니다. 이게 십사라고 하니 대입을 하면 이분의 f prime 일 마이너스 f 이계도 함수 일은 십사입니다. 이계도 함수는 이걸 한 번 더 미분하면 되니까 상수 이가 나옵니다. 그러면 요것이 이죠. 그러면 f prime 일은 올라가면 이십팔이고 마이너스 이 이항 가서 삼십이 됩니다. 자, 도함수 여기 있잖아요. 여기에 x에 일을 넣으면 f prime 일인데 이 플러스 f prime 제로가 되고 이게 삼십이라고 하잖아요. 방금 구한 값에 의해서. 그래서 f prime 제로는 이십팔이 되면서 간단하게 값을 낼 수 있습니다.